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경복대학교 시각디자인과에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전문기술 석사 과정을 인가받았습니다. 어, 현재 시각디자인과의 교육 편제는 전문학사 과정, 학사학위 과정, 전문기술 석사 과정의 삼 단계로 어, 연동돼서 어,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인가받은 어, 전문기술 석사 과정은 에이아이 기반 엑스알 콘텐츠 제작 과정으로 전공이 수립되어 있습니다. 정부 시책에 따라서 어, 이 콘텐츠 제작에 대한 전문가 양성에 어, 많은 관심과 수요가 어, 생기고 있습니다. 경기도와 중앙정부의 시책에 맞춰서 어, 우리 경복대학교에서는 어, 십오 명의 신입생을 어, 모집해서 앞으로 이 년간 어, 여러분들을 고숙련 엑스알 콘텐츠 전문가 제작자로 어, 성장시켜 나갈 것입니다. 이런 그 기술 석사 과정을 위해서 어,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이 실습센터는 물론이고 석사 과정을 위한 새로운 어, 실습센터도 현재 구축에 들어가 있습니다. 산업체 현장의 요구를 어, 파악하고 전문 교수님들이 수업 방식과 프로젝트를 통해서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이 년간의 학점을 이수하고 나면 산학협력 프로젝트 결과 보고서를 어, 심사받던가 학위 논문을 심사받아서 어, 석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장학제도 또한 어, 여러 가지 측면에서 대학에서 지원을 할 것이며 학생들의 이제 학비 부담 또한 어, 많이 덜어주도록 여러 가지 제도적인 측면을 보완해 나갈 것입니다. 앞으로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게 어, 같이 함께 노력해 나가기를 어, 바랍니다. 전문기술석사 과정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